필립스 SkinIQ 5000 시리즈 전기면도기를 소개합니다. 이 제품은 3헤드 회전식 디자인으로 피부에 맞춰 자동으로 조정되는 SkinIQ 기술이 특징입니다. 방수 기능이 있어 욕실에서도 편리하게 사용 가능하며 세척 또한 간편합니다. 한 번의 충전으로 최대 60분간 사용할 수 있어 바쁜 아침에도 안성맞춤이죠. 트리머 기능 덕분에 다양한 스타일링도 가능해 면도 후 피부 자극이 적어 부드러운 마무리를 제공합니다. 디자인은 세련된 버건디 레드 색상으로 고급스러움을 더하며 크기도 적당해 그립감이 뛰어납니다. 필립스의 신뢰를 바탕으로 가성비 좋은 선택이 될 것입니다. 브라운 시리즈 5 전기면도기는 뛰어난 성능과 편리함을 갖춘 제품입니다. 일개의 왕복식 헤드를 사용하며 전체 방수 기능이 있어 세척이 간편합니다. 자동 세정 기능이 있어 위생적으로 관리할 수 있고 트리머가 포함되어 다양한 면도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센소포일 기술로 짧고 까다로운 수염까지 깔끔하게 면도가 가능하며 PowerComb 트리머는 더욱 정교한 면도를 돕습니다. 3중 커팅 시스템과 두 가지 파워 모드로 개인의 피부 상태에 맞춰 최적의 면도를 제공하는 점이 인상적입니다. 전 세계적으로 사용 가능한 자동 전압 조절 기능과 긴 배터리 수명은 이 제품을 더욱 매력적으로 만듭니다. 고속 충전 기능 또한 실용적이며 독일의 기술력으로 신뢰를 더하고 있습니다. 브라운 시리즈 5는 실용성과 디자인 모두를 만족시키는 훌륭한 선택입니다. 이 제품은 필립스 1000 시리즈 전기면도기입니다. 이 제품은 3개의 회전식 헤드를 갖추고 있어 얼굴의 곡선에 맞춰 부드럽게 밀착 면도가 가능합니다. 방수 기능이 있어 세척도 간편하며 충전 후 최대 40분 동안 사용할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특히 1시간 만에 완충이 가능하다는 점은 바쁜 아침에 큰 도움이 됩니다. 디자인 역시 모던하고 심플하여 어떤 욕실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립니다. 가벼운 무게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이 전기면도기는 가성비가 뛰어나고 일상적인 면도에 적합한 훌륭한 선택이라 할 수 있습니다.